당신이 모르는 사이에 액운이 돈을 빼앗고 있습니다. 액운 신호 다섯 가지와 해소법. 이걸 모르면 계속 손해봅니다. 안녕하세요. 돈복사주 할매입니다. 요즘 별일 아닌 것 같은데 마음이 무겁고 뭘 해도 잘 풀리지 않는 느낌이신가요? 지금 액운이 잠시 머물러 있는 시기일 수 있어요. 오늘은 정통 오행 이론에 따른 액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누르면 복의 문이 열리고 구독하시면 여러분의 돈길이 트입니다. 첫 번째, 구설수 액땜입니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뒷담화의 주인공이 되거나 친하게 지내던 사람이 오해해서 연락이 끊기고 잘못된 소문으로 장사나 사업에 지장이 생기는 경험 있으시죠? 이게 바로 구설수입니다. 입에서 나온 말이 재물의 흐름을 막아버리는 거거든요. 액땜법은 목욕탕, 사우나입니다. 물이 입의 화기를 빠르게 식혀주고 땀으로 몸속에 쌓인 탁한 기운을 배출합니다. 동네 목욕탕 찾아가셔서 때밀이 받으시고 사우나에서 십 분 이상 땀을 쫙 빼주세요. 샤워하실 때 마음속으로 되뇌이세요. 나쁜 말들 다 씻겨 내려간다. 이제 좋은 말만 듣는다. 두 번째, 이별수 액땜입니다. 남편이랑 자꾸 부딪히고 자식이 갑자기 말을 안 듣고 멀어지고 사업 파트너나 친구가 하나둘씩 떠나가는 경험 있으시죠? 이게 이별수입니다. 재물은 혼자서는 모으기 어려워요. 좋은 사람들, 귀인들과 함께해야 돈도 따라오는 법입니다. 액땜법은 머리 자르기와 네일 케어입니다. 머리카락이나 손톱의 끝을 자르는 행위는 나쁜 인연은 끊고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미용실 가셔서 머리카락을 오 센티미터 이상 잘라내시고 집에 오셔서 손톱 발톱을 꼼꼼하게 정리하세요. 깎은 손발톱은 집에서 멀리 버리시고요. 속으로 말씀하세요. 나쁜 인연은 떠나보내고 좋은 인연만 남긴다. 세 번째, 사고수 액땜입니다. 주차하다가 차를 긁고 문 닫다가 손을 찢고 멀쩡히 걷다가 넘어지고 접촉사고가 반복되시나요? 이게 사고수입니다. 크고 작은 사고가 반복되면 돈이 술술 새어나갑니다. 차 수리비, 병원비, 보험료로 모아놓은 돈이 순식간에 사라지죠. 액땜법은 헌혈, 집수리, 가전가구, 교체입니다. 몸이 다치기 전에 다른 것으로 액을 대신 받게 하는 거예요.
헌혈로 피를 미리 흘리면 사고로 다칠 피를 대신하고 집을 고치면 몸 대신 집이 다치는 원리입니다. 가까운 헌혈의 집 방문하시고 집안에 오래되고 고장난 거 있으시면 이참에 다 고치시거나 새로 구입하세요. 티비를 바꾸시면 얼굴 다치는 사고를 막고 전자레인지를 교체하시면 화재 사고를 막고 소파나 침대를 바꾸시면 낙상 사고를 예방합니다. 네 번째, 관재수 액땜입니다. 억울하게 민원이 들어오고 갑자기 세금 폭탄을 맞고 법적 분쟁에 휘말리는 경험 있으시죠? 이게 관재수입니다. 벌금, 과태료, 세금, 소송 비용으로 돈이 순식간에 나가버려요. 액땜법은 경찰서 앞에서 중고거래하는 겁니다. 집에 안 쓰는 물건 당근마켓에 올리시고 집 근처 경찰서 위치 확인하시고 경찰서 정문 앞에서 거래 약속 잡으세요. 거래가 끝나면 마음속으로 크게 외치세요. 관재수 여기서 끝. 이제 관과 관련된 나쁜 일 없다. 열 번 정도 되뇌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만능 액땜입니다. 이건 모든 액운에 효과가 있는 방법입니다. 바로 직접 기부하는 거예요. 복을 쌓으면 액이 물러나게 되어 있어요. 베푸는 손에서 좋은 기운이 생기고 덕을 쌓으면 그 덕이 나를 보호하고 방패막이 되어줍니다. 특히 재물을 막히게 하는 액은 재물을 흘려보내야 풀립니다. 절, 성당, 교회, 사회복지관, 무료급식소를 직접 방문하세요. 계좌이체보다 직접 손에 손을 맞대고 전달하는 게 중요해요. 사람의 온기, 진심이 담겨야 복이 쌓이거든요. 금액은 여러분의 형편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전달하실 때 마음속으로 다섯 번 말씀하세요. 복 받으세요. 좋은 일에 쓰이길 바랍니다. 베푼 만큼 돌아옵니다. 여섯 번째, 조문 후 액땜입니다. 장례식장 다녀오셨나요? 상 치른 곳은 음기가 강한 곳입니다. 그 음기를 집까지 가져오시면 재물운도 함께 가라앉습니다. 집에 들어가시기 전에 현관 앞에서 천일염 한 줌을 준비하셔서 머리부터 어깨, 발 순서로 천천히 뿌리면서 속으로 세 번 말씀하세요. 부정 타지 마라. 좋은 기운만 들어온다. 입으셨던 옷은 현관에서 바로 벗어서 세탁하시고 샤워도 꼭 하세요. 일곱 번째, 사람 많은 곳 걷기입니다. 이건 액을 빠르게 떨어뜨리는 필살기예요. 명동, 강남역, 시청광장, 가장 붐비는 곳으로 가세요. 사람 많은 곳은 양기가 충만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생기가 모여있는 곳이거든요. 그 양기가 내 액을 제압하고 내 액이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씩 분산되면서 사라집니다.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 가장 붐비는 시간대에 같은 길을 다섯 번 왕복하시면서 속으로 열 번 외치세요.
액 떨어져라, 나쁜 기운 사라져라, 좋은 운만 남는다. 직접적인 징후는 없으나 걱정이 많거나 예상되는 일이 있으시다면 띠별 액땜법을 활용하세요. 띠별 가장 효과적인 액땜법 맞춤 세 가지 적어두세요. 쥐띠 여러분 수영하시고 목욕탕 자주 가시고 북쪽으로 산책하세요. 소띠 여러분 집 고치시고 황토길 걸으시고 기부하세요. 호랑이띠 여러분 등산하시고 나무 가구 정리하시고 동쪽에서 운동하세요. 토끼띠 여러분 요가하시고 머리 자르시고 숲길 걸으세요. 용띠 여러분 맨발로 걸으시고 집수리하시고 헌혈하세요. 뱀띠 여러분 줌바 배우시고 사우나 가시고 남쪽으로 달리기 하세요. 말띠 여러분 달리기 하시고 목욕탕 가시고 강남에서 걸으세요. 양띠 여러분 산책하시고 집 정리하시고 기부하세요. 원숭이띠 여러분 골프 치시고 금속 가구 교체하시고 웨이트 하세요. 닭띠 여러분 검도하시거나 머리 염색하시고 서쪽에서 운동하세요. 개띠 여러분 태권도 하시고 집 고치시고 소금으로 정화하세요. 돼지띠 여러분 수영하시고 목욕탕 가시고 북서쪽으로 산책하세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제가 십여 년간 사주를 보면서 확인한 정말 효과 있는 액땜법들입니다. 힘든 시기가 지나가지 않을 것 같죠? 그런데 액운은 반드시 지나갑니다. 다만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오래 걸려요. 이렇게 적극적으로 풀어내야 빨리 지나가고 좋은 운이 다시 들어올 수 있어요. 내 띠에 맞는 방법 해보세요. 신기하게 해결됩니다. 중요한 건 정성과 의지입니다. 나는 액을 털어낸다. 좋은 운을 맞이한다. 이렇게 마음먹고 실천하신 거예요. 어려운 일 잘 이겨내시고 큰 복이 찾아오길. 재물운이 다시 활짝 열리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액을 푸는 데는 행동만 있는 게 아니에요. 소리로도 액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특별한 것을 들려드릴게요. 우리 선조들은 굿을 할 때 징과 목탁을 쳤죠. 그 소리가 바로 나쁜 기운을 쫓아내는 겁니다. 지금부터 일 분간 전통 액땜 음파를 들려드릴게요. 다른 일은 멈추시고 눈을 감으시고 이 소리에만 집중해 주세요. 시작합니다.